제가 소개시키려고 하는 곳은 화정 인근에 있는 국사봉입니다. 국사봉은 화정이라는 말 의미하듯이 이 동네가 물이 맑고 꽃이 많은 동네에 있는데, 특히 국사봉은 예로부터 약수로 유명하던 곳이라 사람들이 많이 치료받으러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제가 정년퇴직하고 나서 좀 여러 가지 힘들고 마음고생이 심했을 때죠. 대부분 퇴직자들처럼. 그래서 국사봉 아래에 소로길이 있는 걸 발견을 했습니다. 사람들이 많지 않고 나무는 굉장히 울창하고 새소리 또 물이 흐르고 중간중간 운동기구도 있고 해서 거기를 한 약 4km 정도 되는 코스인데 거기를 걸으면서 장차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, 살아갈 것인지, 또 내 현재 위치가 어떻게 된 건지, 현재 위치가 어떤 것인지도 한번 고민도 해보고 내 미래 사업이라든가 그런 것도 고민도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굉장한 힐링의 숲, 힐링의 길이.